그동안 장마 때라 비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지냈니? 흰둥아, 괜찮았어? 장마 잘 지냈어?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흰둥이. 와, 맘마 먹자. 이리 와. 아이고, 이뻐라. 흰둥아. 잘 있었어, 그동안? 아이고, 이뻐라, 우리 흰둥이. 맘마 줄게. 여기. 오늘 무지하게 덥지? 오늘 중복이다, 중복. 내가 맨날 오는데 안 보여. 장마 때 비가 많이 오고 막 그래가지고 덥고. 그래서 우리 흰둥이 한 20일 만에 보는 것 같은데, 거진. 잘 피했구나, 그래도 비 오는 거. 비바람 잘 피했네, 우리 흰둥이. 남기지 말고 다 먹어. 아이고, 이뻐라, 흰둥이. 그래. 까미하고 골디가 안 보인다. 어디 갔는지. 바둑아, 이리 와. <laughs> 나도 맘마 먹자. 더 먹어. <laughs> 아이, 아, 다시 뒤로 앉았네. 좀 이따 올게, 내가 그러면. 아이, 똘똘이 먹어, 빨리. 어디 갔다 왔어? 자, 이리 와. 빨리 먹어. 이쁘다, 똘똘이. 똘똘아, 빨리 먹어, 맘마. 응, 그렇지. 빨리 먹어. 그리고 조금 이따 올라가서 같이 바둑이한테. 아이고, 이뻐라, 우리 똘똘이 이쁘네. 여기 왕초구역인데 똘똘이가 자주 나타난다. 오래간만에 구름이하고 이쁜이가 같이 맘마 먹는구나. 아이고, 이뻐라, 우리 구름이. 이쁜이도 같이 먹고.
응, 맛있게 먹어라, 우리 구름이. 이쁜이도. <coughs> 이쁜아? 정신없네. 배고팠구나. 물은 깨끗하다. <coughs> 모기 잘 피해, 구름아. 어. 모기 잘 피해. 응. 이쁘다, 우리 구름이. 각자 거 먹어, 각자 거. 구름아, 니 거 먹어, 구름아. 어우, 싸운다. <laughs> 이거 봐. 니 밥 먹지 않고 저쪽에 넘나들면은 하악질하잖아. 이리 와. 구름아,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이쁘라, 우리 구름이. 좋아. 맘마 많이 먹었어, 이제? <laughs> 왕초야, 아이, 새끼. 재롱 부려야지, 왕초. 왕초 재롱 부려야지. 뒤로 자빠져야지. <laughs>
월매가 밥을 엄청 많이 먹어.
어, 월매.
네.
어. 왕초야. 왕초 재롱 안 부려, 이제? 배불러서 재롱 안 부리네. 배 불리기 전에는 막 뒤로 자빠지고 야단 나는데. 월매야. 월매야, 많이 먹어라. 아이고, 이뻐라. 응, 월매 많이 먹어. 이쁘다, 월매. 바둑아, 새끼들 있어? 새끼들 있니? 아이고, 바둑이 삼거리까지 마중 나오네. 응, 바둑아. 새끼들은 안 보인다. 새끼들은 왜 또 안 데려왔니? 가자. 이쁜이 저기서 뭐해? 어, 아니? <laughs> 이쁜아. 가자, 빨리. 응, 가자, 바둑아. 바둑아, 가자. 엄마하고 인사했어? 응, 가자, 가자. 바둑아, 가자. 응, 가자. 배고프지? <laughs> 아이, 또 바둑이가 교대로 영역 표시 오고 올래? 그래. 이쁜아, 가자. 배고프지? 똘똘이 저 밑에서 먹는다. 네 손주, 손녀들, 손자, 손녀들 어디 갔어? <laughs> 응, 가자. 아침에 있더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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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쁘라, 가자. 저녁 때는 안 보이네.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응, 바둑아. 잘 있었어, 우리 바둑이? 응, 엄마가 보자. 이쁜이 없나? 이쁜이 좀 보자, 우리 이쁜이. 눈 좀 보자, 우리 이쁜아. 응, 깨끗하구나. 응, 됐다. 응, 됐어. 오늘 무지하게 덥지? 엄마하고 인사했어? 바둑아. 응, 엄마하고 인사해. 응, 바둑아. 이쁘라, 우리 바둑이. 응, 바둑아. 왜 새끼들 안 데려왔어? 응, 새끼들 왜 안 데려왔어? 응. 응, 바둑아 빨리 왔어. 아이고, 새끼 저기 왔다. 저기서 지금 발톱 갈고 있다. 일로 와, 빨리. <laughs> 빨리 와서 맘마 먹어. 배고플 텐데. 바둑아, 빨리 와, 빨리. 엄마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 안 먹을 거야, 이거? 너 맘마 안 먹을래? 맘마 먹어. 응. 어, 맘마 먹어. 이쁘라, 맘마 먹어. 그거 맛있는 거야. 응. 응, 먹어, 먹어봐. 응. 먹어봐. 뭐 맛있는 건데 왜 배가 안 고프구나, 너. 아이고, 왔네. 우리 바둑이 왔어. 새끼 왔다. 응. 응, 빨리 와서 먹어. 응, 빨리 와. 할머니한테 가서 인사하려고 그러니? 할머니 밥 뺏어 먹으려고? <laughs> 니 그래. 할머니 밥 뺏어 먹어봐. 네 밥 여기 많이 줬는데 왜 글로 가 있어? 응, 빨리 와. 응, 빨리 와. 일로. 새끼 밥 다 뺏어 먹는다. 이리 와, 너도 빨리. 응, 빨리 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와서 먹어. 네 밥 찾아 먹어. 그렇지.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 가서 맘마 먹어, 빨리. 응, 빨리 와서 맘마 먹어. 응, 새끼 둘이 이제 같이 먹는다. 아, 누가? 어디가 자꾸 할머니 밥 뺏어 먹으려고 자꾸 가네. <laughs> 그래, 그 밥이라도 먹어. 바둑이는 다 먹었어, 맘마? 엄마 바둑이는 다 먹었네. 새끼들 잘 보살펴라. 어?
바둑아, 가서 맘마 더 먹어. 새끼 바둑이. 맘마 더 먹어. 왜 왔다 갔다 해? 엄마 찾아온 데가, 엄마 거기 있다. 엄마 졸졸졸졸 따라다니는구나. 내가 빨리 자리 비켜줄게. 와서 맘마 먹어, 그러면. 응, 먹어봐. 잘 먹네. <laughs> 재롱이, 재롱 불어. 재롱 잊어버렸어. 재롱 부는 게 잊어버렸어. 빵. <laughs> 아이, 이쁘다. <laughs> 어, 망쳐야. 어, 내일 아침에 보자, 망쳐, 그러면. 응. 여기서 있을래, 그럼? 어, 여기가 좋네. 안 오고. 내일 보자. <laughs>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어. 거기서 있을래? 그냥 데려와, 저 넘어가서 맘마 더 먹을래? 배 안 고프지? 넘어져. 미끄러져, 자식아. <laughs> 응, 그래. 내일 아침에 보자, 그러면.